불확실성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형들, 13일에 뉴스가 떴네.
예, 극한 호우로 인해서 온 나라가 물에 잠길 수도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가 AI 기본사회를 선언했어. 관심이 가죠? 한번 들어봐요. 그 내용은 세계 3대 AI 강국으로의 대전환이야.
X 이벤트는 이 발생 예기치 못한 사건이었고 등장과 또 뭐 중국의 딥시크 개발 등도 불확실성을 높이는 중요한 요인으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청사진이 공개됐어. 이재명 정부의 국정기획위원회가 발표한 핵심 키워드는 바로 AI 기본사회야. 구체화 사업으로 세 가지가 눈에 띄는데, 첫째, GPU 5만 장 이상 조기 확보.
불확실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저는 종종 이 기술 발전이 아닐까 합니다.
둘째, AI 에너지 대 성장 고속도로 건설.
특히 이 AI 기술은 이 불확실성은 종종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역량이 바로 이 resilience입니다.
셋째, 생활산업 공공 전 영역 AI 확산이야. 좀 업그레이드가 될 것 같지 않아? 국정기획위원회 송경희 경제위 분과장의 핵심 발언을 들어보면 2030년을 향해 AI와 에너지 고속도로로 대한민국의 새로운 미래를 열겠다는 거야.
우리나라가 거의 붕괴 직전까지 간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금융위기를 극복하는 과정에서 정신적인 강인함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야무지지? 구체 사업으로 정해진 걸 보면 말이야.
그러니까 끊임없이 변화하는 환경이 있습니다.
첫째로는 첨단 GPU 5만 장 이상 조기 구축이고, 둘째로는 양질의 데이터 확보로 기업과 인재 지원, 그리고 셋째로는 누구나 AI를 쉽게 활용하는 환경 조성, 넷째는 AI 역량 교육 대폭 확대야.
그러니까 과거에는 이 문해력이 단순히 글을 읽고 이해하는 폭넓게 탐색 미래의 가능성을 탐색하고 대비해 왔는데요.
세계의 흐름을 재빨리 인식한 느낌이랄까?
1970년 일론 머스크는 뭐 전기차라든가 뭐 우주 탐사라든가 또는 이게 뇌와 또는 이제 그 컴퓨터를 연결시키려고 하는 그 뉴럴링크 같은 회사 Read, Learn, Engage, Humbly Act and Keep Learning.
뭔가 새로운 시대를 열어보려는 이미지는 있어 보이네. AI로 끝이 아니야. 거기에 더해서 에너지 고속도로와의 완벽한 시너지가 핵심이라는 거야. 재생에너지 확대랄지, RE100 산업단지 조성 가속화, 또 송배전망 확충으로 AI 산업 뒷받침, 그리고 유엔이 제재하고 있는 탄소 중립하고 AI 혁신을
그러니까 읽어라, 배우라, 참여해라, 겸손하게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기술은
미국에서 1등 개발자를 양성하는 대학이 카네기 멜론 대학입니다.
동시에 달성해보자는 거지. 가버넌스를 강화하겠다네.
CMU가. 2등이 스탠포드예요.
정부가 나선다는 건데 가만 보면 말이야, 국가 AI 위원회가 있는데 이것을 범국가 컨트롤 타워로 격상하겠다네.
3등이 MIT나 아니면은 뭐 일리노이 얼버나 샴페인 뭐 이런 데들이거든요. 이 대학들 3년 전에 취업률이 3, 400%였어요.
그리고 정책 집행력을 대폭 강화한데 제재도 하고 책임도 묻고
작년도 취업률이 50%.
아니, 어떻게 이렇게 순식간에 바뀌어버리죠?
그러면서 끌어올리겠다는 거지. 거기에 더해서 재난 예방과 대응에
있는 직원도 내보내는데 신입사원을 안 뽑는 거예요.
네.
한국에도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될 가능성이 있는 거죠.
AI를 적극 도입하겠대. 그리고 행정 효율화로 국민 체감도를 높이겠다는 거야.
임문영입니다. 함께 계신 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공무원들 이야기는 추상적인 이야기로 들리기는 하는데 좌우간 그렇게 한다니 안 한다는 것보다는 낫네.
바로 옆에는 조국 혁신당의 이해민 의원님 모셨습니다.
특정 기업이나 계층이 아닌 모두의 AI 시대를 열겠다는 거야.
경제 이분과 위원장님의 발표 안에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이재명 정부의 정책이라는 이미지인데 여기에 안전하고 윤리적인 AI로 대한민국이 세계를 이끌어가겠다는 의지를 표명했다는 평가야.
박수 부탁드립니다.
윤리적이라는 말이 주는 이미지가 뭔지 당최 모르겠어.
안녕하십니까. 이제 우리는 AI, 에너지 두 개의 성장 고속도로로 대한민국의 새로운 미래를 열고자 합니다.
감각적인 단어이긴 하네. 언제는 계획이 안 좋아서 못한 건 아니었지 않나? 하지만 국민은 믿고 따르지. 이번 정책 발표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것 하나는 있네.
먼저 AI 3대 강국 도약을 위해 AI 고속도로를 구축하고 고속도로를 통해 탄소와
이번 기회에 AI와 관계된 일들이 활성화된다는 거 말이야. 형들은 어때요? 뭔가 기대해도 좋은 계획으로 들려요?
탄소 중립을 창출하겠습니다.
세계의 흐름이 그렇다니까 우리 정부도 그에 발맞추는 거겠지?
청년 과학기술인.
잘 됐으면 좋겠네, 형들. 오늘도 갓 나온 뉴스 전해드려요. 관계되는 사업에 종사하는 형들은 좀 더 힘을 얻으시겠네. 오늘도 감사해요. 새 소식 가지고 다시 올게요. 의리로 좋아요하고 구독도 좀 눌러주세요. 또 뵈어요. 감사해요.